안녕하십니까, 명품 수입하는 남자 밀라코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공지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사실 제가 뭐 컨설팅 문의, 뭐 강의 문의, 그리고 또 외부 업체에서 외부 강사 문의 제안 이런 것도 좀 많이 받곤 했었는데 그동안 다 고사를 하다가 이번에 좀 좋은 계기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필요로 이 사업을 정말 준비를 하시고 정말 잘 정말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강의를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강의의 주요는 사실 그전에는 상담 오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이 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뭐 필요하신 상품이 뭐예요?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물건을 공급을 해드리고 일정의 수수료를 받고 보통 이런 시스템이었는데, 이제는 저희가 물건을 공급해드린다는 개념보다는 그분들이 직접, 그전에는 제가 이제 다 물건을 해서 갖다 드리면 그냥 그분들을 파시기만 되는 제가 떠먹여 드리는 구조였다라고 하면은, 이번에는 제가 직접 물건 유통부터 현지 거래처를 어떻게 뚫고, 물론 현지 거래처 부티크 리스트 작업도 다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런 수입 통관부터 뭐 현지 컨택하는 방법, 이런 방법들도 전부 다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고, 또 이제 명품 저희가 하고 있는 병행 수입, 또 resell, 국내 resell, 또 해외 구매대행 같은 resell 같은 방법도 전부 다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떠먹여 드리는 게 아니라 직접 사냥하는 그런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뭐 여러 강의를 들으신 분들도 제 강의를 들으시면은 아, 진짜 다르다, 이 사람은 진짜 다르구나 라는 그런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지금 몇 달간 강의 내용과 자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강의적인 비용도 사실은 저희한테 뭐 수수료를 매번 오더를 하실 때마다 이렇게 수수료를 내시는데, 뭐 직접 이제 컨택을 해서 그걸 구축을 하시면은 그런 수수료 비용을 단 몇 번의 오더만으로도 만회하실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저희가 설정을 해놨으니까, 명품 이 창업과 아니면 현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아, 나도 현지 거래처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밑에 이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거기다가 지원 신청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가 유선으로 연락을 드리고, 아, 이분은 정말 좀 괜찮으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저희가 선별을 해서 모집을 할 계획입니다. 이미 모집을 하고 있는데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좀 알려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짤막하게 영상으로 공지글을 남깁니다. 밀라코와 함께하는 4주간 명품 병행 수입 유통 과정 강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6월 둘째 주부터 7월 1일까지 매주 토요일 약 4시간 이상 진행될 예정이고, 한 오전 10시부터 2시간 강의하고 1시간 점심시간, 그리고 그 이후에 1시간 강의, 1시간 Q&A, 총 5시간 정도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 그렇게 하면은 4주면은 20시간이거든요. 제가 이 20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이 명품 흐름과 이 명품 사업의 흐름에 대해서 모든 걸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명품 수입하는 남자 밀라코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 Thank you. 안녕.